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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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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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샵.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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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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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방글 싱글 방글 해. 싱글 방글 싱글 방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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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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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샵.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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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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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샬롬, 샬롬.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반가워요. 우리 인사부터 할까요? 반갑고 신나고 기쁘게 인사하도록 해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한 가지 더 있죠? 건강하세요. 네. 지금은 예수님을 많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사순절 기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생각 많이 하셨었죠?
그래요. 이제 영상으로 오늘 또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이 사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겠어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오늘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기대되는데요. 준비됐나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나타나신 그곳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땅을 약속받은 아브라함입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눈은 크게, 귀는 쫑긋. 땅을 약속받은 아브라함. 말씀 속으로 우리 들어가 봅니다. 말씀 속으로 고고! 믿음 속으로 고고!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여러분들은 만약 모르는 길을 갈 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음, 마음이 불안하고 또 이 길이 맞나 저 길이 맞나 헷갈릴 수 있겠지요. 목사님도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모르는 길을 하나님 말씀 따라서 떠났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지금부터 우리 귀를 쫑긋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기로 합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 살고 있었어요. 이곳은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구나. 이를 어떡하지? 어느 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새로운 땅으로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이제 이곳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겠다.
제가 살던 이곳을 떠나라고요? 네, 하나님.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함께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땅으로 이사를 갔어요. 어, 드디어 도착했구나. 이곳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땅이군요. 우와, 정말 좋은 땅이네요, 삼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자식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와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에게는 가축이 너무 많아져 이제 더 이상 함께 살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러자 각자가 원하는 땅을 선택하여 서로 떨어져 살기로 했어요. 조카야, 우리가 함께 살기에는 이곳이 너무 좋구나. 이제는 서로 떨어져서 살아야겠다. 네, 삼촌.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어요. 조카 롯이 떠난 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일어나 이 땅을 보거라. 내가 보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영원히 주겠다. 이 넓은 땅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들, 땅을 약속받은 아브라함 말씀 잘 들었죠? 우와, 하나님 말씀 순종한 아브라함은 이렇게 큰 복을 받았네요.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복도 받기로 해요. 그럼 우리 함께 문제를 풀어볼까요? 잘 대답해 보도록 해요. 일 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셨나요? 새로운 땅인가요? 아니면 산인가요? 네, 맞았어요. 새로운 땅이었어요. 이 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나요?
딩동댕. 그래요. 말씀에 순종하여 길을 떠났어요. 삼 번. 우리의 생활에 적용해 보겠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바로 넓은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사 번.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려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그래요. 하나님 말씀이 최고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을 주셔요. 우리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잘 순종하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했어요. 박수! 그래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큰 복을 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시랍니다. 우와, 너무너무 감사하죠. 우리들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용감하고 씩씩하게 또 순종하며 살기로 해요. 이제 우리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땅을 약속받은 아브라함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저희들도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잘 살겠습니다. 이 시간 감사함으로 주일 헌금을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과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땅을 약속받은 아브라함 말씀 잘 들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자기가 살던 곳을 떠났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큰 복을 주셨지요. 우리들도 한 주간 생활하면서 하나님 말씀, 또 선생님 말씀, 또 부모님 말씀 잘 순종하고 또 건강하고 씩씩하게 생활하도록 해요. 샬롬! 사랑합니다.
항해하는 배 위에 폭풍이 찾아왔네. 가슴이 쿵쿵 마음도 쿵쿵 어두운 밤 내게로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크신 사랑으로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하나님을 믿으라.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으리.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오직 믿음으로 나는 달려가리라. 어두운 밤 내게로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크신 사랑으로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하나님을 믿으라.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으리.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오직 믿음으로.